이거지. 일단 두 마리 고르고 쿄랑 이오리까지. 자.
라운드 1.
이거지. 아, 좋아. 아, 이거지. <laughs> 뻔네드. 유리는 이제 장풍을 무조건 맞기 때문에 얘는 그냥 계속 맞아요. 아, 치사하게 고르는 게 아니라 구독자분이 요청한 거라서, 예, 하는 겁니다. 예. 에이, 보스 안 걸러도 깨져. 예? 뭐야. 아이씨. 아, 왜 안 나가, 필살기. 아, 필살기가 안 나가. 필살기가 안 나가. 필살기가 안 나가. 아, 필살기가 안 나가, 씨발. 아이, 짜증나네. <laughs> 아이씨. 와, 점수 730. 지리네. 자, 장풍 무쇠도 한번 해볼게요.
1.
그 다음에, 뭐야. 인스프가, 뭐야, 씨발. 이걸 반격하네, 미친. 막다 죽어라, 이씨. 얘는 이제 아머 모드를 써가지고 더 아프게 이렇게 해주면은 됩니다. 봐봐. 오! 와! <laughs> 씨발, 미친년. 오, 와, 씨발, 반격기 썼어, 씨. 와! 자, 여러분, 이게 레벨 8입니다. 네, 와, 지렸다, 씨. 고춧가네. 아이, 뒤질라고, 씨. <laughs> 야, 저거를 반격기를 필살기를 쓰네. 대박이네. 아이, 뭔데 넌 또.
오, 뭐야? 오, 뭐야, 크리저리드 뭐야? 오, 지리는데? 오, 스트라이커 확실히 다르네요, 진짜. 봐봐. 와, 멋있다, 저거. 스트라이크 한번 더 써볼게요. 뒤로 가. 와, 필살기를 쓰네. 야, 쟤는 불을 저거 원래 있나, 저게? 아, 승리포즈인가 저거? 아이, 존나 까네, 이씨. 죽을라고, 이씨. 아, 점수 개 떨어지네.
라운드 1.
너무 잡기만 쓰면은 사기이긴 하니까. command를 존나 정확하게 입력해야 돼, 이거. 저 마지막 펀치가 존나 많이 달거든요, 이거 진짜. <clears throat> 그 CD가 발동이 존나 빨라, 이거 진짜. 말도 안 돼. 가불이야, 지금. 애들 도망 내려, 그냥. 아이, 필살기가 안 나가, 이씨. 불기둥. 죽어라. 아, 존나 안 나가, 진짜, 씨. 같은, 어? 이 사각레버. 얘는 뭐야? 아, 얘도 보게! 뭐야, 저거, 씨. 뭐냐, 저게. 아, 필살기가 안 나가, 씨. 어, 됐다. 아, 늦었다고요? 제가 계속 불렀는데. 일단 3판까지 왔습니다. 이제 이오리 한번 해볼게요.
라운드 1.
<laughs> 아, 2002도 보여달라고요? 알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근데 2002는 재미없는데 별로 누갈라면? 카이저비가 너무 사기라서. 아이, 13은 안 돼. 그건 너무 지루해. 어? 사람들 다 자러 간다고. 어? 안 졸린데 다 자러 간다고. 13은 안 돼. 그럼 보스도 못 골라요. 그리고 아, 다크씨 되나? 나? 모르겠다. 와, 뭐야, 졸라 세네. 아이, 그래도 안 돼. 그래도 안 돼. 아이, 씨벌. 아, 존나게 안 잡히네. 아이, 뭐야, 왜 안 나가? 아, 필살기가 안 나가. 아이, 필살기가 안 나가. 아우. 아유, 안 돼요, 안 해요. 예. 예, 5,000원 이상 주면 할게요, 5,000원. 예. 아유, 좀, 돈 좀 벌자, 나도 이제. 아, 99 얘기한 거구나. 아, 필살기가 안 나가. 아, 미치겠네, 씨. 근데 밥을 진짜 6시에 딱 먹네요, 그냥.
쿄. 끼야가래. 아, 왜 안 나가, 엄마? 아, 왜 안 나가, 필살기가. 야, 초필 쓰자. 더 때려. 핑. 아, 씨발. 핑. 핑. 아, 씨발, 안 나가냐고. 아씨. 데미지 지리긴 하네. 예. 막판은 이제 그냥 일반 애들로 할게요. 예.
Round 1. Fight!
아, 씨발. 안 돼. <clears throat> 아예 들어가세요. 이렇게 메가리가 없냐, 얘. 잡아.
Round 1.
그래요. 저녁 맛있게 드시고.
Fight!
다른 채널 보면은 진짜 와, 거의 손가기로 먹고 살더만 진짜. 아이고. 아, 씨발. 뭐야, 오, 뭐야. 허. 아, 이걸 진다고? 아니, 라이아가 그랬어.
Winner.
아이씨, 뭐해.
Round 2. Fight!
너 죽여봐라. 요. 아, 씨발. 해봐, 임마. 어, 뭐야. 어? 아이고. 자, 딸피 남았죠? 끝내. <laughs> 논다가. 자, 이거 끝났고요.